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플래시 게임은 아기키우기6 엄마를 찾아서라는 플래시 게임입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렸을 때 해본 기억이 사실 잘 나진 않는데요. 왜 이 게임을 하려고 하냐면 제가 우연히 이 게임과 관련된 글을 인터넷에서 읽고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언젠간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오늘 드디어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아까 프롤로그에서 보셨다시피 아기가 이제 엄마가 이제 편찮으신데 결국 이제 하늘나라로 떠났잖아요. 그래서 아기가 슬퍼하면서 눈물 짓다가 이제 이렇게 막 다짐하는 표정으로 끝나는데, 이제 이 게임을 해석한 글이 너무 제게 감명 깊은 그런 인상을 줘서 이 게임을 클리어하면 제가 감명받았던 글을 함께 또 읽어보는 영상도 함께 이 영상 뒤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먼저 게임 방법부터 보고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게임 방법 보시면 여기 나와있네요. 엄마를 잃는 아기가 구름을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가 엄마를 찾는 게임이에요. 구름 오르기는 이제 마우스 좌클릭으로 하고요. 여기 또 다른 설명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게 누락됐네요. 네. <laughs> 마우스 좌클릭만 해도 클리어할 수 있겠죠. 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엄마가 떠난 자리는 비어있고 아기가 이렇게 눈물을 짓고 있는데, 자, 이제 시작해야겠죠. 올라가 봅시다. 네. 이런 식으로 인생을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거겠죠. 지금 한 살밖에 안 됐고요. 저 먹구름은 왠지 밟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자, 풍선은 이거 콤보 더 올려주는 용도인 것 같고, 이렇게 올라갈수록 나이가 드네요. 지금 3살입니다 벌써. 자, 이렇게 올라가주고, 흰 구름은 계속 밟아도 괜찮나 보네요. 자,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네, 4살이고요. 아, 저 먹구름 저거 없어지는 거구나. 어우, 절대 밟으면 안 되겠다. 이거 무지개는 뭐지? 아! 한 방에 올라가는, 네, 그래서 이제 아기에서 벗어나서, 네, 축구공을 들고 있는 초등학생이 됐습니다. 아, 축구를 좋아하는 아이가 됐네요. 이건 뭐지? 아, 그러니까 한 번은 밟을 수 있는데 일회용인 구름인가 보다. 자, 9살까지 올라왔고요. 9살이면 초등학교 2학년이죠. 이제 한국 나이로.
무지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될 것 같네요. 네, 무지개를 활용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차근차근. 이게 이런 식으로 나이를 먹는 거라면 몇 살까지 가야지 클리어인지 약간 감이 안 잡히네요. 대략 한 100살? 100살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중학교에 입학하니까 이렇게 책을 들고 있고, 네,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모범생의 모습이 됐네요. 아유, 나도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이렇게 공부 열심히 안 했는데. 네, 쭉쭉 올라가 봅시다. 15살을 넘어서 무지개를 최대한 활용하면 더 쉽게 올라갈 수 있겠죠. 네, 차근차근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아, 이게 인생이 이렇게 올라갈수록 점점 이게 나이를 먹어간다는 게 되게 신선한 표현이네요. 하늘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19살이고요. 고3이네. 아, 고3. 자, 무지개. 네, 이렇게. 어우, 세상에. 군인이 됐습니다. 지금까지는 약간 저랑 비슷한 그 테크 트리를 타고 있네요. <laughs> 물론 이제 약간 군복은 제 이전 세대의 군복이라서 저보다 훨씬 힘들었을 시대에 군대를 갔다 오셨네요, 이분은. 참 존경스럽습니다. 그 당시 군대 가신 분들. 네. 이 복무 기간부터 보세요. 24살인데 아직 전역을 못한 겁니다. <laughs> 저는 1년 6개월이었거든요. 네. 자, 이게 올라가고 있고요. 빨리 전역했으면 좋겠다. 이게 남일 같지가 않다. 자, 26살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학사모를 쓰고 있는 졸업생이 됐습니다. 하긴 딱 졸업 시즌이긴 하죠. 아, 여기서부터는 제가 가지 못한 길입니다. 저는 졸업을 안 했기 때문에 아직. 네. 자, 이렇게 사회 초년생으로서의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20대 후반부, 20대 끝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무지개 타고 올라갑니다. 자, 31살이 되니까, 아이고, 아기가 생겼습니다. 아까 전까지만 해도 울상짓던 아이였는데 어느덧 이제 아이가 또 생겼어요. 결혼했나 보네요. 아, 결혼하신 분들 보면 참 부러워요. 그죠? 네, 30대 초반에 이제 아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아기를 낳고, 네, 결혼을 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자, 무지개를 타고 올라가서 35살, 어느새 30대 중반의 모습입니다. 네, 미지의 영역입니다. 저한테는 지금. 아, 그리고 이제 직장인으로서의 그런 바쁜 일상, 취업에 성공하셔서 이렇게 직장인으로서의 삶을 보내고 있네요. 아, 정말 성공한 삶이에요. 성공한 삶. 결혼도 하고 직장도 갖고 애기도 갖고 남부러울 거 없는 삶이네요. 정말 부럽습니다. 40살이 되고, 아, 세상에 이제 불혹의 나이인데 벌써 <laughs> 희끗희끗하게 흰머리가 나다니. 네, 어느덧 회사에서도 이제 인정받는 역할까지 올라오신 것 같습니다. 현재 42살이고요. 불혹의 나이에 접어들고 40대입니다. 네, 점점 이게 속도 약간 빨라지는 느낌인데 무지개를 타면서 네, 안전하게 플레이 해보도록 합시다. 아, 개인적인 바람으로 이거 한 번에 클리어했으면 좋겠네요. 왜냐하면 이거 너무 멀리 왔어요, 지금까지. 이게 떨어지는 게 좀 무서운데요? 자, 집중하면서 한 번에 클리어 해보도록 합시다. 자, 무지개를 적절히 활용하면서, 자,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또 있다, 무지개. 무지개를 쭉쭉 활용합시다. 자, 다음은, 아니, 잠깐만. 이제 쉰인데 왜 그 복장이랑 <laughs> 수염을 이렇게 기르고 있는 거죠? 약간 그 과거 게임의 그런 <laughs> 세대 차이인가요? 요즘 50대는 되게 젊은데? 당장 저희 부모님도 이렇게 안 하고 다니시는데. <laughs> 약간 취향이신가 봅니다. 개량한복 입으시는 게. 자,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어우, 잠깐, 속도가 점점 좀 빨라지는 느낌이야. 어지러워. 네, 현재 55이고요. 자, 60까지 가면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네요, 개인적으로는. 아, 이제 슬슬 이제 한 번에 없어지는 것들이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무지개 타야지. 자, 한 번만 실수하면 끝이다. 잘해야 된다. 차근차근 가자, 차근차근. 빠를 필요 없다. 아, 이제 귀농을 하셨군요. 네, 이제 안경도 쓰셨고. 농사를 지으러 이제 귀농하신 것 같죠? 왜냐면 도시에서는 이렇게 농사를 지으기가 힘드니까. 네, 무지개를 타고 쭉쭉 가고 있습니다. 52이고요. 이제 환갑의 나이도 지났고, 네. 이제 인생 제2막이죠. 은퇴하고 이제 노후의 삶을 여유롭게 즐길 나이가 됐고요. 하지만 이제 공통점이 있는 게 이 등장인물은 나이를 먹어도 그 눈물에 아니, 눈에 고인 그 눈물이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그게 어떤 의미일까?
네, 67세고요. 슬슬 어지럽다. 클리어하고 싶어. 클리어하고 싶어. 무지개를 써서 무지개. 자, 70의 나이가 됐습니다. 어우, 이제는 지팡이까지 짚고 계시네요. 네, 70살입니다. 자, 70살의 나이에 접어들었고요. 70살을 고희라고 표현하죠? 제가 알기로는 그러는데. 자, 점점 더 난이도가 어려워지고 있는데 집중해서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몇 살까지 갈까? 진짜 100살까지 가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너무 빡센데 이러면. <laughs> 아, 근데 당연히 오래 사셔야죠. 네, 저는 이 인생을, 모든 인생을 지켜본 입장으로서 더 오래 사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어렵다. 아, 무지개 더 안 나오나? 무지개, 무지개 나와줘. 나 너무 어렵다. 나 컨트롤 잘 못한단 말이야. 자, 차근차근 합시다. 차근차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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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근차근 합니다. 어? 어, 클리어다. 자, 천사님이 오고. 아, 잠시만요. 아, 이게 사실 저는 엔딩을 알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그 글을 봤다고. 아, 근데 또 막상 이렇게 제가 직접 클리어하고 엔딩을 보니까, 아, 이게 좀 약간 싱숭생숭한 게 있네요. 네. 방금 엔딩 보시면 아시다시피 80살에 이제 세상을 떠난 걸로 보이죠. 그 주인공이. 그리고 다시 인생이 거꾸로 돌아가면서 다시 그 세상을 떠났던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가서 다시 아기 시절로 돌아가는. 아, 저는 이게 그 두 가지 해석이 있던데, 일단은 그 해석은 이제 제가 앞서 말했던 그 글을 읽으면서 한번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을 클리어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정말 감동을 받았던, 눈물이 찔끔 났던 그 글을 지금부터 한번 읽어볼 텐데요. 제목, 알고 보면 엄청 슬픈 주니어 네이버 게임입니다. 저희가 아까 봤던 화면들이죠. 투병 중인 엄마와 어린 아기가 있습니다.
결국 이제 하늘나라에 가죠. 아, 근데 진짜 이게 프롤로그부터 이게 찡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당연히 보고 싶죠. 이게 아기가 홀로 남았는데. 엄마 찾으러 하늘을 가게 된다. 이제 하늘을 가게 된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이제 인생을 다 살고 이제 하늘나라에 있으실 어머니를 찾으러 간다 이거겠죠. 그래서 아기 키우기 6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아까 전에 살펴봤던 어린 시절의 유년 시절의 모습부터 학생의 모습, 그 다음에 군대를 다녀오고요. 대학교를 졸업하고 또 이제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고 취업도 성공하고 바쁘게 지내다가 이제 비록 52세지만 그 할아버지의 모습이 되고 결국 70살에 돼서는 이렇게 완연한 노인의 모습이 되어서 80살이 되면 이제 마지막 구름에 다다르게 되는데 천사님이 환히 웃으시면서 그 노인은 다시 아기로 변하고 어머니가 아기로 변한 노인을 껴안으면서 다시 지상으로 내려와 둘이 만나게 된다. 하늘에서 돌아가신 엄마를 만나서 과거의 기억으로 돌아오게 된다. 이게 그래서 해석이 두 가지로 갈리더라고요. 첫째는 이제 그 계속 인생을 살았던 그 노인, 마지막에 노인으로 돌아가신 그분이 이제 어머니를 천국에서 만나서 둘이 천국에서 행복하게 산다는 내용이고, 또 다른 하나는 아기가 정말 기나긴 꿈을 꾸었다. 기나긴 꿈을 꾸고 다시 현실로 돌아오니까 이제 그가 긴 악몽이었던 거죠. 긴 악몽이었고 어머니는 그 아기 옆에서 안전하게 잘 있었다. 약간 이런 두 가지 해석으로 나뉘는데 제 생각에는 전자가 더 맞는 해석인 것 같긴 해요. 물론 저는 후자이길 바랍니다. 이 두 모자에 있어서는. 하지만 이 제작자가 의도한 건 아마 전자의 해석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댓글이 진짜 너무 슬펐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공부하다가 머리 식힐 겸 들어왔는데 한 편의 드라마를 본 것 같다. 엄마를 보고 싶다는 그 마음 하나만으로 80살까지 최선을 다해서 사는 모습이 참 아름다웠다. 갓난아기가 두 발로 걷기 시작하고 벌써 고등학생이 돼서 꿈을 갖고 공부를 하고 어엿한 어른이 돼서 군대에 가고 처음으로 부모가 되어 자기를 똑 닮은 자식을 키우고 가장이 돼서 가족들을 먹고 살리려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그렇게 세월이 물 흐르듯 흘러 벌써 할아버지가 다 되고 열심히 살아왔던 삶을 보상받은 듯 그렇게 그리워하던 엄마 곁으로 갔네. 계속 눈물을 짓고 있던 게 참 복선이죠. 계속 엄마를 그리워했다는 뜻이니까. 게임하면서 아이가 나이를 먹어갈 때마다 울컥했던 것 같다. 그리고 이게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쵸. 안타까웠던 건 엄마를 잃었다는 슬픔 때문에 나이를 아무리 먹어도 눈물을 흘리고 있던 아가야. 그리웠던 엄마를 만나서 정말 다행이다. 이제 다시는 헤어지지 말고 사랑하는 엄마랑 행복하게 지내렴. 게임이 가끔은 내 삶을 돌아보게 해줘서 고맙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 해석에 정말 동의합니다. 이 해석에 동의하고 정말 이 댓글을 읽고 아 하면서 이제 제 마음에 확 와닿는 게 있어서 이 댓글을 보고 제가 이 게임을 하고 싶었던 건데 이렇게 클리어를 하고 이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말 이 멋진 게임을 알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이렇게 영상을 찍고 올리게 돼서 저 개인으로서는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네. 여러분들도 이 게임을 한번 해보셔서 엔딩을 보시는 그런 잔잔한 엔딩을 보셔서 이 잔잔한 감동을 느껴보시는 것도 정말 저는 좋은 경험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멋진 게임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플래시 게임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